안녕하세요. 판다리입니다. 저는 5년 전에 대장암 판정을 받아 수술과 항암치료 11회를 받았습니다. 5년 후 완치 판정을 위해 CT 검사를 받았는데 폐와 척추에 전이된 것 같다고 해서 PET-CT를 찍었는데 폐와 척추에 정말로 전이되어서 항암치료와 방사선 치료를 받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12월에 코로나에 걸린 후 허리가 심하게 아파서 정형외과에 가게 되었습니다. 디스크인 줄만 알고 주사와 약물로 치료했는데 도무지 낫질 않아서 신경계 진통제를 먹으며 버텼는데 척추암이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네요. 아무튼 현재 척추 방사선 치료 7회 했고요. 항암 치료는 4차까지 진행했습니다. 항암 치료는 언제까지 할지 아직 미정이라고 합니다. 다발성 암 전이는 4기인데다 완치 개념이 없다고 의사 선생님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무척 긍정적인 성격이라서 좌절보다는 의사쌤 말씀 잘 듣고 잘 치료받고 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건 척추가 좀 많이 망가진 상태라서 일하던 공장을 그만두고 강제 은퇴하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은퇴하면 하고 싶었던 일이 유튜브에 여행, 등산, 캠핑, 먹방 같은 동영상을 올리면서 사는 거였는데 척추암이 소원을 아주 빨리 이룰 수 있게 해주었네요. 첫 번째 도전 분야는 항암 치료 시 가장 중요한 영양을 위해서 건강식 먹방과 음식을 소개하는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두 번째 도전 분야는 꾸준한 운동과 맑은 공기를 마시기 위해 자연휴양림, 숲길, 등산, 캠핑, 낚시 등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세 번째 도전 분야는 책 읽기, 자격증 따기, 동영상 강의 등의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유튜버가 되어야 하는데 앞으로 걱정이 많이 됩니다. 돈보다는 제 자신과의 약속을 얼마나 잘 지킬 수 있을지 그게 많이 걱정이 되네요.
아무튼 항암치료와 앞으로 암을 몸속에 품고 살아갈 저의 앞날이 행복했으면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